사악한 장공의 화신 동탁은 단호했다. 태평을 방해하는 놈들을 하늘은 결코 봐주지 않는다. 남은 창공의 망자 원소도 또한 그와 같다. 저 범우는 기주에서 우리들의 신성한 제단을 밟아서 망치고 있다. 악한 놈들을 쳐서 우리들의 신성한 땅을 되찾자. 처음엔 한결같이 견디는 것뿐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무서워할 것은 없다. 하늘이 우리 편이다. 따르라, 황건의 자식들아! 동지들이여, 우선은 제단의 해방을 우리가 기도드리기 전에 장천은 그럴 것이다. 내가 날려버려 주겠다. 다음엔 지지 않을 테다. 적장, 내가 죽였다!
우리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는 없다.
그 어리석은 자들을 상대로 고전할 줄은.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 내가 죽였다!
재판을! 이것이 기적! 지금이야말로 하늘의 심판을 내려주겠다. 소용돌이쳐라 천지의 분노여! 장천을 짓밟아 횡횡하는 짐승들을 쓸어버리는 것이다.
우리 정의의 부대가 돌풍 정도로 겁먹을 줄 알았느냐? 모두 긍지를 가지고 진격하라!
술법이 뜨지 않는가? 아무렇지 않게 다가오더니 장복 제단을 향해 더욱 강한 힘을.
우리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싸움에는 머리도 필요하지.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 내가 죽였다!
대장의 목은 내가 받았다!
하늘이시여, 우리에게 작천을 쳐부술 힘을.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 내가 죽였다!
병사들의 피해가 크다. 일시 진격을 늦춘다.
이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
혼자라니 저돌적인 놈이로구나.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 내가 죽였다!
대장답게 매듭을 지어보지 않을 테냐. 전열을 가다듬었으니 다시 진군하여 단숨에 돌파하라.
신이여 심판을! 이것이 기적! 아직도 물고 늘어지더니 근제 정령 제단을 향해 더욱 큰 기적을!
이길 기회는 지금이다! 공세로 전환하라!
신이여 심판을!
이 명가의 명예 더럽혀서는.
적자 기적 내가 죽였다!
이런 명가가 사규에게 굴할 줄이야.
훌륭한 기적! 태평 세상은 가깝다! 어리석은 원소는 죽였다! 하늘 앞에서는 명적 같은 직함은 무의미하다. 평민의 지배 하에서도 하늘의 가르침은 퍼질 것이다. 이 대지에는 아직 황건의 가르침이 필요한 땅이 수없이 많다. 구제를 요구하는 손이 있는 한 나는 나가야 한다.